고린도후서 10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이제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고린도후서 10장 17절 18절 한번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우리 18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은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방송을 보고 계신 유튜브 여러분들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모든 마음을 활짝 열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멘. 아멘.
됩니다. 당당하게 치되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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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우리가 자꾸만 사람이 생각을 갖다가 안 된다, 안 된다, 못한다, 못한다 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만 남들은 다 안 돼도 나는 된다, 나는 된다, 나는 된다 하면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됩니다. 아멘. 아멘.
저 부산에 갔더니 됩니다를 갖다가 이렇게 하면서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된다 카이, 된다 카이, 된다 카이, 아 된다 카이 했더니 아이고 목사님 방언이요.
카이. 된다 카이.
딴 동네 갔더니 방언하냐고. 또 어제 저 전라도 갔더니 된다 카이, 된다 카이를 갖다가 목사님, 장로님, 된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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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단께. 또 이제 거기는 또 지역이 조금 틀리다고 해서 된다카이가 된단께라고 바뀌어지더라고요. 이제 조금 더 올라가서 이제 충청도로 올라오니까 충청도는 목사님 되시유, 집사님 되시유, 장로님 되시유, 되시유.
대시유. 유.
이제 그거보다 조금 더 올라가니까 목사님, 장로님 될겨, 될겨, 될겨.
될겨.
충청도 사람이 늦다 늦다 하지만 말은 얼마나 빠른지. 남들은 경상도 사람 네 마디 하고 전라도 사람은 세 마디 하고 충청도 사람 두 마디로 될겨, 뭐할겨?
겨.
될겨. 될 줄 믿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화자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화자찬이라는 말은 자기가 한 일의 행동에 대해서 스스로 어떻게 보면 추켜 칭찬하는 거예요. 자기를 칭찬하는 말이 자화자찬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무슨냐면 자랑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만큼 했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모두가 내가 나를 나타내는 것이 자화자찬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자랑하는 것을 뜻하는 것으로 다른 사람에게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면서 스스로 떠벌리는 어리석은 사람을 비웃는 말입니다. 남이 나를 인정해 줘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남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으니까 자기 스스로 자화자찬 칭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하면 자기 자랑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무엇을 하면 다 내가 했다, 내가 했다, 내가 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도 때로는 이와 같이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들은 자신을 자랑하기 앞서 먼저 기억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내가 나타나지 않고 우리는 항상 주님을 나타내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아멘. 그래서 옳다 인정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아멘. 주님이 나를 칭찬해 주는 것이 진정 칭찬받는 자가 아닙니까? 주인이 나를 인정해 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올바른 사람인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주인이 나를 인정해 주지, 내가 이만큼 했습니다. 내가 이만큼 했습니다. 내가 회사를 먹여 살렸습니다. 내가 회사를 먹여 살렸습니다. 내가 먹여 살린 것이 아니라 회사가 나를 먹여 살려 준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서 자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서 자랑하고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안에서 구원과 참지혜를 얻었으니 마땅히 주 안에서만 자랑해야 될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1장 31절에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자랑하고 있는지 아니면 주님은 멀리 멀리 떠나보내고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오늘 하루도 살고 있는지 우리는 한번 뒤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주께 인정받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 인정받아야 되는 것이죠. 사람에게도 인정받으면 기분이 좋지만 사람에게 인정받기 전에 우리는 주님께, 하나님께, 성령님께 인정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께 인정받지 못하는 자랑은 곧 자기중심적이고 세상 중심적인 죄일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셔야지, 우리는 누구에게 인정받습니까? 하나님께 인정받는 진실한 신실한 일꾼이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면 우리 모든 문제 결박은 풀어지고 열어지고 응답받고 해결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됩시다. 야베스 역대상 4장 9절 10절 보면 야베스가 나옵니다. 야베스는 하나님께 인정받으니까 야베스의 문제가 풀어지고 열어지고 해결됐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베스는 유다지파 갈렙 자손으로 인해서 명문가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나의 이 환경은 오로지 하나님이 풀어주셔야 된다 라고 믿고 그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요. 나의 고난을 돌보시옵시오. 나의 고난을 풀어주시옵소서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야베스는 그 고난 환경에서 이겨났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꾼, 인정받는 직분자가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자기를 낮춰야 될 줄 믿습니다. 변은 이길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 칭찬받는 사람들은 겸손하고 낮추는 사람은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린 자기 자신을 낮춰야 됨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높여지려고 그래, 높여지려고 그래, 높아지려고 그래요. 높아지는 건 한계가 있잖아요. 사람들도 진급하다 보면 결국은 끝까지 올라가면 그 다음에 내려올 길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 자신을 오늘 이 순간에도 낮춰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칭찬받는, 정말 칭찬받는 사람들은 결국 겸손하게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칭찬받는 일꾼인 것이죠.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남의 도움을 줄 때도 선교할 때도 내가 쌀을 갖다가 얼마큼 했습니다. 내가 헌금을 얼마큼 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얼마큼 했습니다. 자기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우린 진실로 어떻게 보면 자기가 나타내지 않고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고 선교하는 사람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자기를 낮추는 것이요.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으면 되지 누구한테 인정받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신실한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오늘 찬양 한번 한 다음에 우리 기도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위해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민족들에게 잡히시던 그날 밤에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 예수 십자가를 지리셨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이 세상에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로마 병정 장각칼에 찔리시던 그날 오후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평안을 약속하신 주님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혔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나를 위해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유대민족들에게 잡히시던 그날 밤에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 예수 십자가를 지셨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이 세상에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로마 병정 창과 칼에 찔리시던 그날 오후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평안을 약속하신 주님 예수 십자가에 못 박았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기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우리 주여 삼창하시면서 오늘 어떤 문제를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오늘 질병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아니면 경제적인 문제를 갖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아니면 부부지간의 갈등의 문제입니까? 가족 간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결혼의 문제입니까? 취업의 문제입니까? 그 어떤 문제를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왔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16장 19절 말씀처럼 반드시 풀어지고 열어지고 응답 해결받는 사실 믿고 우리 주여 삼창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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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카시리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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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경제를 회복시켜주소서. 경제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경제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경제를 회복시켜 주소서. 경제를 회복시켜 주소서. 아버지, 경제를 회복시켜, 경제를 회복시켰어. 아버지, 질병도 고쳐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님이 영적으로 묶인 자는 풀어질지어다. 영적에 묶인 자는 풀어질지어다. 모든 악령들은 결박당할지어다. 모든 악한 박들은 결박당할지어다. 모든 악한 질병을 갖는 자 결박당할지어다. 풀리고 열리고 풀어지고 열어지고 풀어지고 열어지고 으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질병에서 자유함 얻을지어다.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암병도 떠나갈지어다. 암병도 떠나갈지어다. 암병도 떠나갈지어다. 으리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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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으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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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르르르르르르르르 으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 흘리고야 말았다네. 나를 위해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유대민족들에게 잡히시던 그날 밤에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 예수 십자가를 지셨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
이 세상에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위하여서 로마 병정 창과 칼에 찔리시던 그날 오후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평안을 약속하신 주님 예수 십자가에 못 박았네. 그러나 언젠가 주님을 부인하며 원망하고 있을 때에 나에게 오셔서 사랑의 손길로 어루만지셨네. 거절할 수 없어, 외면할 수 없어, 주님의 그 손을 잡았었네. 주님의 사랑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야 말았다네.